저기 사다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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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말고 올라. 왜 바꾸러 가시? 요 말고 올라.
약간 그냥 일단 그냥, 그냥 밑에 밑에서 하면 돼요.
위에 사다리.
어, 이렇게 하면 됩니까?
밑에 밑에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저기 그 서, 선생님 사다리 위에 요 밑에 요거 좀
까봐가지고 그것만 해줘. 안 해도 된다.
아니 여기 가면서 언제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제 한번에서 방수포 덮는 거예.
물이 덮지 왜?
예?
그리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저쪽으로 던지면 안 됩니다. 그 설명을 안 들으셔서.
그래, 세로로 하면 안 된다 했잖아.
예.
세로로 해.
음.
<laughs> 이렇게 네, 물 샌다고.
이렇게. 어.
세로로 하면 안 되는. 저렇게 해야 됩니다. 저분이 여기서 요래 하라 하자.
예.
예.
일반 상식으로 우리가 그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던져 놓으면 되고.
세로로 응.
어떻게?
그래야 타고 내려가.
계속 일반 상식으로 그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냥 그거 영구적으로 가려 그러면 기와를 덮으면 됩니다.
예.
자, 이거 정리 좀 해주세요. 잘 당겨갖고. 아이고, 주시고. 됐습니다. 총은 어디 갔어요? 잠깐만, 잠깐만, 온다.
나가 있어.
총.
나가 있어.
예.
끝에 맞춰요?
예, 끝에 맞추면 됩니다. 한번 쏴버리세요, 그러면.
고래기는 없습니까? 어? 고래기. 아, 거기 없어. 없으면 안 되는데, 아,
예? 아니, 안 잘라도 돼요. 안 잘라도 돼요, 그거는.
뒤에
안 잘라도 돼요.
자, 밑에서
아니, 아니, 나중에 잘라도 됩니다.
요 위에는 또 끌고야 됩니다. 구멍을. 그래야
반대쪽에 할게요. 반대쪽. 그리고 좀 정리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밑에.
일단 이거 저거 다 했다.
자, 이제 다 끝났어요.
정리하라.
마지막이에요.
아니 저거 쳐다. 저기 치는 거
저거 하면 이제 끝이니까, 저거만 더 치면 되니까.
어이씨. 자, 요 참고로 요거는 요, 요 비닐은 밟으면 그대로 갑니다.
미끄러진다고요?
그냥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아, 위에서 작업할 때 조심하라고요.
예, 요거는 비닐, 비닐 에어라인, 에어선 지붕에서 밟으면 갑니다.
예, 예, 예. 선생님 지금 보시.
아니, 나.
에어주세요. 저 위에만 잡아주세요.
요래 이제 갑판 덮으면 돼요.
이런
요거 정리 좀 해주세요. 자, 이제 잡아주실 거 없어요. 이제는. 이제는 요 위에, 위에는 이제 시트 한, 한 놈만 올려주시면 끝입니다.
한 줄만.
그,
나무, 나무를 어떻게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예, 아니, 아까 덮으면 시트 한 줄 자기
해주세요.
한돌 갖고 왔어요. 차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왔다 갔다 할게요. 예, 예, 콤프레셔 건드리면 안 됩니다. 안에 저 나무 두 개 있는 거 이제 좀 빼주시겠습니까, 누가?
음.
안에 나무, 나무 두 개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긴 거.
그 위에 어떻게 뜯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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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여기는.
잠시만 내려보이소.
잡아주세요. 지금 끌고 갈게요, 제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선생님, 요 사다리 올라가서 위에 덮는 거 한번 보세요.
예, 근데 가운데 저는 와 비가 있습니까? 일부러 저를 빕니까?
이렇게 덮으면 가운데는 나중에
여기, 여기, 여기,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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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저는 그게 합판이 안 들어갔다, 아닙니까?
우리 지붕 시트를 덮었는데 나중에 이제 싱글 치기 전에 여기 구멍을 뚫을 겁니다. 지금 뚫어놓으면 비가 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손 못 대는데 나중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자, 목조 주택만의 방식입니다. 벤트가 있습니다. 벤트가. 여기 첨,
가운데 지금 합판 안 돼 있는데 저 자리 말입니까?
예, 합판을 일부러 띄워놓은 겁니다.
아.
어.
그래서 여기 처마 밑으로 공기가 들어와서 절로 나가는 방식으로 계속 순환되는 겁니다. 그렇게.